예, 이렇게 오늘은 좋은 걸 배워가지고 한번 해봅시다. 이거는 굳이 뛸 필요 없어요. 걸어가도 돼요. 굳이 대쉬 안 써도 돼요. 난간 밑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해볼까요? 안 되네. 무조건 난간 위로. 아씨, 실패했어. 다시. 무조건 난간 위로 가야 되네요. 이런 걸 잘 관찰해야 돼. 거의 다 왔다. 이걸 통과하면 화려한 보물상자. 아, 구데기 쓰레기만 나왔어. 이게 무슨 화려한 보물상자야. 구데기 쓰레기 상자지. 그리고 또 오늘 배운 데가 여기 가면은 좋은 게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갈게요. 체력을 충분히 채우고 가야 됩니다. 체력을 충분히 채우고 여기로 떨어지면 저기 있다. 화려한 보물상자. 이렇게 가면 되네요. 아.